안녕하세요 여러분, 야삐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영상으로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번주에 있었던 나락전 굉장히 재밌게 보셨습니까? 개인적으로 해설을 하는 게임 중에서는 가장 재밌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공식 방송이 아니라 이렇게 개인 방송에서 해설하는 재미가 또 남다르더라고요. 오랜만에 개인 방송에서 했을 때 원 없이 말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 과연 한 달차 미만의 유저가 어떤 룬을 킵하고 어떤 룬을 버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아마 이 부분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준을 높게 잡으면 먹을 룬이 없고, 기준을 낮게 잡으면 룬 창고가 모자라고 부수적인 효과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이 기준을 잡는 게 굉장히 애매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지금 어떤 룬을 먹고 있는지, 어떤 기준으로 룬을 킵하고 강화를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강요가 아니라 추천이에요. 제가 하는 대로 무작정 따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만의 기준으로 룬을 캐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캐는지만 보여드리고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라는 거. 자, 그러면 제 게임 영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의 룬 창고입니다. 룬은 지금 백오십오 개를 가지고 있고요. 대부분 거던 룬입니다. 폭주룬은 웬만하면 받은 거, 그리고 용던을 조금 돌아서 캔 것밖에 없고요. 자, 그러면 한 달을 캤을 때 얻을 수 있는 룬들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운이 좋게 용던을 클리어 시 얻을 수 있는 폭주룬에서 공격속도 이십일이 떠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운이 굉장히 좋았다고 할까요? 그리고 반격룬에도 보시다시피 이거는 파밍을 해서 얻은 룬입니다. 공속 몰빵이 떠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공격속도 위주로 보여드리면 일 번은 십오, 삼 번은 십칠, 사 번은 이십일, 오 번은 이십사, 그리고 육 번은 아직까지 캐지 못했습니다. 사성 룬인 십삼이 최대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기준을 갖고 있냐? 생각보다 높은 기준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부분 일단 공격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반에 이 번 룬의 공격 속도를 끼지 않고서 공격 속도 오십, 육십을 땡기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마를 안 한 상태로 그 정도의 공격 속도를 뽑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모든 룬에 일단 공격 속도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희귀룬도 마찬가지고 오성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오성룬은 절대적으로 전설룬만 얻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성룬 중에서는 전부 다 전설룬인 걸 확인할 수 있고 공격 속도가 붙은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왜냐하면 혹시나 모를 몰빵을 위해서죠. 자, 그러면 공격 속도 외에 어떤 옵션이 붙어야 할까 라고 하시면 유효옵이 하나 이상 붙으면 킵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공격 속도 외에 이런 식으로 깡채는 필요 없고 체력만 있어도 이렇게 얻어놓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격속도와 방어력, 신속의 룬이기 때문에 공격속도 어느 정도 보정을 받아서 충분히 쓸 수 있는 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처럼 공격속도 외에 유효업이 하나가 안 된다면 과감하게 판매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공격속도와 효과 저항, 이런 룬은 과감하게 판매하셔도 되는 거예요.
제가 킵을 했었네요. 세트 옵션을 보고 이렇게 인내의 룬이라면 방어력과 효과 저항이면은 충분히 쓸 수 있는 몬스터가 있고, 만약에 이 룬이 맹공이라면 쓸 데가 없겠죠. 맹공이라면 공격력과 치명 확률 등등의 옵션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초보이신 분들은 공격속도 위주로 파밍을 해주시고 나머지 붙은 옵션이 충분히 하나 이상이 붙어 있을 때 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오늘 잠자리에 비다크 엔젤이 뜨는 싱숭생숭한 꿈을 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십일만원 팩, 또 빛과 어둠의 소환서 네 장이 붙어있는데 넘어갈 수가 없겠죠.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다크가 나오는 꿈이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 이게 이렇게 되나? 아, 차라리 암서펀트 나오지. 암서펀트 나오면 좋았을 것 같은데. 헤이! 아미노가미 있는 몬스터라 제발. 근데 쳤나요? 번개? 느낌이 쳤는데? 나중에 뇌솔드 만들 때 사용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한 달차 유저가 룬을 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